이거 진짜 이 가격에 파시는 거 맞아요? 하자 있는 거 아니죠?
그럼요. 이거 제가 돈이 급해서 파는 거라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네.
자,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수업 시간에 저희가 프로이트의 총 세 가지 정신구조 이론을 말했었는데, 이 세 가지는 서로 상호작용하며 심리적 갈등을 일으키고 그 결과 우리의 행동과 성격이 나타난다고 말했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이드, 두 번째로는 자아, 세 번째로는 초자아가 있다고 했습니다. 그중 마지막의 슈퍼자아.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불가능하며 이러한 결함은 언제나 존재하기 마련입니다. 결국 인간은 완벽하지 않은 존재라는 점입니다. 지난 시간에 개념과 더 어, 연관지어 말씀해보면 프로이트에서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불가능하며 이러한 결함은 언제나 존재하기 마련입니다. 우리가 완벽에 집착하면 할수록 이런 자연스러움과 아름다움은 더 희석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이러한 결점과 아름다움이 공존할 때 그 결함이 더 큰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는 원동력이 된다는 점입니다.
어? 저거 도진이 아니야? 아까 분명 같이 밥 먹기로 했는데 어디 가는 거야?
그러게. 최도진 쟤 어디 가는 거야?
오빠 빨리 크게 불러봐.
야, 최도진! 야, 너 어디 가?
어? 나 집에 가는 길인데? 둘이 다음 수업 가?
뭔 소리야. 아까 수업 전에 같이 밥 먹자며.
그래, 빨리 가자. 나 배고프단 말이야. 우리 뭐 먹을까?
내가? 수업 전에 밥을 먹기로 했다고?
그래, 아까 너가 수업 전에 같이 밥 먹으러 가자며. 이제 와서 무슨 소리야.
수업 전에 형을 봤다고?
왜 이래, 얘? 정신 나갔어?
그래, 도진아. 우리가 싫었으면 말로 하지. 그냥 가자.
야, 그냥 빨리 와. 날씨도 좋은데 돗자리 깔고 뭐 먹자.
아, 맛있겠다.
아, 맞다. 우리 사진이나 하나 찍자. 이것도 추억인데. 하나, 둘, 셋.
도진아, 너 치킨무 먹어?
형 먹으면 먹을게.
예, 예리야.
응?
예리야? 너는?
아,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잘 집중해봐. 내가 이번에 엠쓰리가 탑재된 맥북을 새로 샀거든? 디자인 봐봐. 진짜 예쁘지? 근데 아이폰 십육 새로 나온 거 봤어? 이거 아이폰 십육 프로거든? 내가 사전 예약해서 직접 받았어. 대박이지?
아, 알겠어, 알겠어. 도진아, 너 닭다리 먹을래?
아니야, 형이 먹어.
지금 둘 다 안 먹는다 했어? 그럼 둘 다 내가 먹을게.
어, 그래. 너 많이 먹어라.
예리야, 너 앱등이잖아. 나 이번에 중고로 애플워치 하나 장만했는데 이거 기능 좀 알려줘.
아, 진짜? 이거 이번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돼서 버튼 기능 새로 나왔는데 이거 옆에 버튼 누르면.
도진아, 너 치킨무 먹어?
어?
예, 예리야.
응?
예리야? 너는?
아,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잘 집중해봐.
이게 무슨 상황이지?
내 애플 쇼케이스지 마.
너 갑자기 왜 그래?
어, 아니야. 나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.
알겠어. 갔다 와. 오빠 계속 나 봐봐. 집중해봐. 이거 디자인 진짜 이쁘지 않아? 이걸 편집하면 얼마나 기깔나는지 알아? 오빠 계속 들어봐봐. 아니 집중해. 오빠 집중해봐. 오빠.
오늘 쪽지 시험 보고 시작할게요.
그럼 십 분 쉬고 수업 시작할게요.
아까 쪽지 시험 잘 봄? 개쉽던데.
그럼 그 마지막 문제 오 번 맞지?
에? 삼 번이잖아. 저번 주 수업 때 했잖아.
어?
그럼 십 분 쉬고 수업 시작할게요.
형, 우리 집에서 밥 먹고 갈래?
밥만 먹어?
그럼 뭐.
아니, 도진.
응?
근데 너 요즘 이상해.
뭐가?
너 요즘 뭔가 이상하다니까?
아니, 뭐가.
너 원래 덤벙거리고 칠칠 맞았잖아. 그런데 요즘 완벽해진 느낌이야.
고마워.
갑자기 왜 그럴까?
아, 이걸 어떻게 말해야 되나?
남마, 형이잖아. 편하게 말해, 편하게.
아, 이거를 말해도 되나?
도진아, 사람을 화나게 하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. 첫 번째는 말을 하다 마는 것이고, 두 번째는...
진짜 안 믿을 거 아는데 사실은 말이야, 내 애플워치에 시간을 되돌리는 능력이 있어. 시간을 되돌려서 과거에 실수했던 것도 전부 다 바로 잡고 완벽하게 전부 다 바꾼 거야.
그럼 너 이번에 시험 다 맞은 것도 시간 돌린 거라고?
어.
너 대박이다, 대박. 너 소설 작가 해라, 그냥.
아이씨.
알았어, 믿을게. 집이나 가자. 아, 배고파. 아, 나도 배고프다. 햄버거 시킨다.
아, 시켜.
이게 너가 말한 그 사진첩이야?
어, 맞아.
좀 봐도 돼?
어.
오, 개웃기네.
어? 이 사진 형이 넣어둔 거야?
뭔 소리야. 원래 있었잖아.
이건 내가 찍은 기억이 없는데?
야, 이거 그때잖아. 예리랑 나랑 다 같이 돗자리에서 치킨 먹은 날.
우리가 돗자리에서 치킨을 먹었다고? 진짜 기억이 안 나는데?
너 요즘 왜 이렇게 까먹어?
무슨 말이야?
헐, 너 치매 아니야?
아니요. 내가 이 나이에 치매겠냐고.
이 애플워치로 시간 여행한다며. 그것 때문인 거 아니야?
아,
야, 밥 왔다. 일단 먹자.
아, 뭐라는 거야. 아, 진짜. 아, 개망했네.
정각되면 시험 볼게요. 자, 이제 다 집어 넣으세요. 정각되면 시험 볼게요. 자, 이제 다 집어 넣으세요. 자, 이제 다 집어 넣으세요.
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불가능하며 이러한 결함은 언제나 존재하기 마련입니다.
이거 진짜 이 가격에 파시는 거 맞으세요? 하자 있는 거 아니에요? 수상한데?
아니에요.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제가 돈이 급해서 그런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